폴란드는 세계적으로 유명한 낙농업 국가이기도 하죠. 저도 우유는 항상 해외 수입 멸균 우유를 먹고 있는데요. 국내 우유에 비해서 아무래도 맛도 더 좋고 가격도 저렴하기 때문에 자주 애용하고 있습니다. 폴란드 위치를 보시면은 러시아의 수도 모스크바에서 정말 지척거리입니다. 그래서 사실 베를린이 여기 있으니까 모스크바 입장에서는 이 사이에 자연적인 뭐 산맥이나 어떤 굉장히 큰 강, 바다와 같은 자연적인 경계선이 없어요. 그래서 한번 쭉 밀리기 시작하면 베를린으로부터 모스크바까지 일직선이 그냥 다 평야지대입니다. 그냥 쭉쭉 밀릴 수밖에 없는 그런 구조예요. 그래서 러시아 입장에서는 최대한 이 사이에 인공적인 그런 방벽을 만들고 싶은 거죠. 그 결과가 과거 소련 시절에 동유럽, 흔히 말하는 위성국가들이었고요. 우크라이나, 벨라루스, 뭐 리투아니아, 폴란드 같은. 그런데 이제 소련이 해체되면서 다 독립을 했기 때문에 러시아 입장에서는 이 국가들을 제대로 통제하지 못하면 자기의 턱끝에 미국, 서방 세력의 칼날이 언제든지 들이대질 수도 있는 그런 형국입니다. 그렇기 때문에 이번 우크라이나 전쟁도 좀 일으키지 않았나 그런 생각이 듭니다.